안녕하세요. 휘언이와 아빠놀이. 오늘도 스키장에 왔습니다. 휘연아, 인사해줘. 엄마는 열심히 신발 신고 있어요. 첫 번째 단계 어디였지? 휘연아, 우리 내려가는 데가 어디였지? 어디? 어디?
제우스.
제우스 1단계로 초급자부터 갑니다. 과연 또 안 넘어지고 내려갈지 한번 지켜보시죠. 거북이 엄마가 앞으로 못 가고 있어요. 아빠가 밀어줘야겠어요. 자, 휘연이 아빠놀이 제우스 3 슬로프 출발합니다. 아, 잠깐만요. 오, 엄마도 잘 내려가고 있네요. 안정적이에요. 오, 둘 다 지금 스키장 도착해서 처음 타는데 첫 슬로프인데도 잘 타고 가네요. 휘연이가 스피드를 냅니다. 근데 손이 너무 시려워요. 손 좀 녹이고 다시 찍을게요.
고장났어?
자, 우리 가족 제우스 3번을 타고 왔는데요. 휘연이 제우스 3번에서 몇 번 넘어졌죠?
0번.
0번. 엄마 몇 번 넘어졌죠?
0번.
오, 둘 다 제우스 3번은 가뿐히 성공했습니다. 이번엔 주피터 한번 타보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
성공! <laughs> 예! 엄마 어디까지 왔나요? 저기 오고 있습니다. 예! 엄마도 성공!
이제 다른 거 타러 가자.
그래, 이제 제우스 타고 올라가자. 가자!
어? 제우스를 타고 가야 돼?
올라가서 거기서 또 딴 거 탈 수 있어.
아.
<laughs> 가자! 예! 힘이 빠진 휘언이 넘어져서 의기소침해졌네요. <laughs> 뿌이! 꾸야, 꾸야? <laughs> 의기소침한 휘언입니다.
왜요?
자신있게 타기로 했던 휘언이는 지금 힘이 빠져서 좌절했습니다. 오늘 과연 야간까지 탄다고 한 휘언이의 계획은 지켜질 수 있을 것일까요?
그리고 뭔가
오늘의 휘언이는 지금 오전만 타고 뻗어버렸습니다. 과연 야간에 부활할 수 있을까요? 좀 이따 확인해 보시죠. 안녕. 우리 가족 하이원 곤도라에서 쉬고 있어요. 휘언이가 1시간밖에 안 남아서 지금 또 토라진 상태입니다. 휘언이 한마디 하세요.
응?
한마디 하세요. 오늘 스키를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아쉽죠?
응.
<laughs> 야간엔 잘 탈 수 있겠습니까?
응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1시간 먼저 더 빡세게 타고 2시간 어차피 쉬어야 되니까. 알겠습니까?
응.
네, 열심히 잘 타면은 끝나기 전에 상급자 한번 가봅시다. 야간에는 상급자가 안 열 수도 있어요. 알겠습니까?
응.
예. <laughs> 안녕.
자, 휘언이 가족 헤라에 도전합니다. 엄마 약간 긴장하고 있는데요. 긴장하지 마세요. 엣지만 잘 주면 넘어질 일이 없습니다. 정강이에 힘을 안 주니까 퉁퉁퉁퉁퉁퉁 하는 거야. <laughs> 괜찮아? 오, 엄마가 여기 경사 높은가 봐. 이쪽 다리를 제대로, 아, 내려갈 거야? 그렇지. 응? 여기 경사가 좀 있네. 엄마 많이 어렵겠는데? 엄마 좀 기다릴게, 아빠는. 아이고, 엄마가 많이 어려워하겠어요. 과연 엄마는 올 수 있을까요? 엄마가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. 엄마 화이팅! 오, 엣지 잘 줬어요. 그렇죠. <laughs> 허벅지 아프지? 자세를 더 낮춰봐. 휘언이가 넘어졌나요? 가까이 가보겠어요. 갑시다.
넘어졌어?
어.
아이고, 아팠어?
갑자기 A자가 됐어.
<laughs> 여기는 용평으로 치면 상급자 정도 되네. 맞지?
아빠 잡아봐. 어? 저거 뭐야?
무서운 헤라를 벗어난 휘연이 엄마와 휘연이는 제우스에 들어와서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만만하거든요. Let's go! 에잉? 왜 넘어졌어? <laughs> 엄마의 수난시대 마지막 슬로프에서 계속 넘어집니다. 이번에도 무게중심이 뒤로 빠졌죠. 오! 교통사고가 난 엄마입니다. 만신창이 엄마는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아이고, 절망하는 남경은 씨. <laughs> 따라라라 따라. 그 사이 아들에게 손을 흔들어 주네요. 엄마의 대장정이 끝났습니다. 카메라맨도 계속 천천히 오느라 다리가 너무 아파요. 우리 가족 하이원 오전 오후 스키 끝. 안녕해줘야지. 안녕.